안녕하세요. 녹산뉴스입니다. 감사하는 한 주 보내셨나요? 십일월 이십팔일 녹산뉴스 전해드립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주일은 추수감사절기 예배로 드려졌습니다. 유자연 담임 목사님께서는 하나님께 감사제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셨고, 우리를 죄와 질병, 가난에서 구원케 하신 은혜를 기억하고 범사에 감사해야 하며 하나님뿐만 아니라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에게도 감사의 말을 해야 한다고 전해주셨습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럼 너와 너희 집이 구원 얻으리라. 구원받기 최고의 축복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미 예수 믿고 구원 받았으면 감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
남녀선교회에서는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감과 사과를 준비해 나누었고, 교회 학교에서도 찬양경연대회, 라디오 등 감사를 주제로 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성도들은 예배를 통해 구원의 은혜를 회복하고 감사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에는 김장 나눔 행사가 진행되었는데요.
오전 일곱 시, 체감온도 영하 칠 도의 날씨 속에서 성도들은 지역에 나눌 김치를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교회에서 진행한 벼룩시장과 기관의 찬조금으로 김치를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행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시작되었고, 유자연 담임 목사님은 열심을 품고 이웃을 섬겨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협력을 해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겨라. 이제 결론은 주님을 섬기는 거예요. 어린아이에게 물 한 그릇만 대접해도 하나님 반드시 상을 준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사실 사람들에게 한다라기보다는 우리 주님의 말씀에 따라서 주님을 섬김에 있어서 그렇게 섬기는 겁니다.
준비된 김장김치 중 이백삼십 박스는 도봉군의 주민센터 열네 곳과 방학골 종합사회복지관, 도깨비 연방으로 전달되었습니다.
아, 지금 코로나 때문에 올해 김치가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봉사하시는 분도 많이 줄고 어, 봉사하는 물품도 많이 줄었는데 특히 이제 김치 봉사가 많이 이제 모여서 하는 봉사가 많이 줄다 보니까 이번에 김치를 이렇게 녹산교회에서 해주신다고 해서 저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받으시는 분들이 혼자 계신 분들이 많고 김치를 담글 수 없는 상황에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김치 봉사가 굉장히 그분들한테는 겨울나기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매년 우리 그 녹산교에서 보니까 계속 어, 김장 나누기 행사 이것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어, 교회 측에서 계속 장기적으로 이런 좋은 행사를 하기 때문에 우리 관내에 있는 모든 주민들이나 또 동에서도 어, 흡족해하고 있고.
김장김치는 교회 내 각 교구에도 전달되어 필요한 성도들에게도 전해집니다. 본 행사는 남녀선교회와 경영인선교회 중심으로 준비되었으며 여선교 회장님은 모든 교우들이 함께 준비한 나눔 활동이라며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예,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어려운 시기 가운데 많은 교우들이 예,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손길을 통해서 이렇게 예, 무사히 잘 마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이 기회를 통해서 어, 김치를 받으시는 분 아마 그리스도의 사랑을 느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우리 많은 교우들이 정말 다 동참하셨어요. 어, 벼룩시장 집에 있는 거 하나, 하나씩 가져오면서 그런 걸 통해서 정말 하나가 된 것 같은 음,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당일 김장 나눔 행사는 도봉구 지역신문에도 실리게 될 예정입니다. 녹산 뉴스 장하영입니다.
예배 시간에 대해 안내해드립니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됩니다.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땅끝까지 예수님을 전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녹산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